14년차 치과의사인 제가 인정받고 싶은 두 사람 바로 5살의 저와 60. 안녕하세요. 송도퍼스트치과 대표원장 박기은입니다. 제가 삶을 사랑하는 태도를 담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신데요. 그분은 바로 스노우폭스 그룹의 김승호 회장님이십니다. 김승호 회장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제가 마음에 담고 살아가고 있는 명언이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지금의 내가 인정받아야 될 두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. 그 두 사람은 15살의 나와 65살의 나입니다. 15살의 내가 지금의 나를 바라봤을 때 인정할 만한 멋진 인생을 살고 있는가? 65살의 내가 지금의 나를 바라봤을 때 후회하지 않을 만큼 열심히 살고 있는가입니다. 치과의사로서도 이것을 마음에 새기며 진료에 임하고 있는데요. 막 치과의사가 되었을 때의 내가 지금의 나를 봤을 때 배울 만하고 존경할 만한가? 치과의사를 은퇴할 때 내가 나를 바라봤을 때 후회하지 않을 만큼 열심히 진료에 임하고 있는가입니다. 여러분도 15살의 여러분과 65살의 여러분이 인정할 만한 멋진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